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여태까지 했던 제 나름의 이 악마를 보았다 하이라이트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이게 괜찮은가 모르겠어요. 네, 한번 보시죠. 예. 아이고, 버스가 끊기셨구나. 어디까지 가세요? 아, 요 앞에 성민 아파트. 음, 그쪽 가는 길은 아닌데 얼마 안 도니까 태워드릴게요. 타세요. 아, 아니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타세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타세요. 여기 게 어디 간 거야, 씨발. 왜? 예? 왜 똥 씹은 얼굴 하는 건데? 너 어디가? 친구네. 친구 누구? 아빠가 내 친구 다 알아? 갈아입으러 갖다 줘요? 들어와서 갈아입고 가. 아, 됐어. 나 그, 그만 가야 돼. 옷이나 갖다 줘. 어, 너한테 그런 거 아니야, 이 새끼야. 아이, 옷 갈아입는 게 얼마나 걸린다고. 너 친구네 왜 가? 야! 아, 며칠 만에 돌아와서 왜 나한테 큰 소린데. 이 새끼가 너 안 돌아와? 아니, 저기 집에 와. 뭐? 너 왜 아직도 출발을 안 해? 어디 어디야, 이 새끼야. 집으로 오라니까. 여기 내복도 챙겨 넣었어. 야, 기다려. 아빠 차 타고 가. 아우, 저, 저놈의 집에. 저. 피부가 하얗네. 괜찮아, 괜찮아. 금방 끝낼 거야, 아저씨가. 야, 이 씨발. 야, 이씨, 더 이상 버스도 못 몰게 생겼다. 어? 이래야지 좆같이 꼬인 것 같아. 근데, 야, 이 씨발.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내가 너 좋아할 수도 있잖아. 이런 씨발, 이런 세상 개좆 같은 것들이 왜 나한테 지랄들이야. 그래, 안 그래? <laughs> 왜요, 아저씨? 뭐 재밌는 일이라도 있어요? 아저씨, 오늘 우리 운이 좋다 그랬죠? 내가 봤을 땐 아저씨 운이 없는 것 같아. 젊은 양반이니까 금방 붙을 거야. 너무 걱정하지 말고. 그 축구를 뭐 얼마나 심하게 했길래 그리고 손목이 나가? 무슨 축구를 손목으로 하냐. 아무튼 앞으로 살살해. 알았어? 야, 씨발아. 너 이 새끼냐? 이런 씨발 왜 아무한테나 반말 짓거려? 안경 벗어봐. 안경 벗어봐. 어?
일로 와. 이쪽으로 오세요. 그, 저, 저, 처방전 받아가셔야죠. 하여간 늙은 것들은 아무한테나 반말 찍찍거린단 말이야. 씨발, 확 아가리 찢어버릴라. 씨. 조심하세요. 몇 살이야? 오, 좋을 때네. 남자친구는? 에, 귀엽게 생긴 게 많겠다. 그죠? 까불고 있어, 이 뒤질라고, 씨. 왜 이렇게 이쁜데 왜 남자가 없을까? 그거 잘 모르는구나. 그거 모르면 잘 모르더라. 사실은 어제 내가 재미 볼 일이 있었는데 어떤 개또라이 새끼 때문에 망쳐버렸어. 그러니까 오늘은 좋게 가보자. 네가 벗어봐. 벗어봐. 어차피 할 건데 너도 좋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네가 벗어봐. 간혹 식사, 식사는 하셨어요? 그 여 앞에 설렁탕 잘하는 집이 있는데 거기 깍두기 진짜 죽이거든요. 서, 선생님 한번 쏘시죠. 나중에. 아, 나, 나중에. 예, 알겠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어이, 듣고 있어? 물론 듣고 있겠지? 어? 아, 정말 재밌어. 어? 씨발 살다 살다 별이런 재미난 일이 다 생기네 나한테. 어? 어이, 네가 누군지 한번 맞춰볼까? 연희동 사는 장주연 맞지? 어때? 내 말이 틀려? 근데 말이야, 너 실수한 거야. 넌 나란 놈을 너무 쉽게 봤어. 넌 진즉에 날 죽이지 않은 걸 땅치고 후회하게 될 거야. 오래 걸리지도 않아. 기대해라. 진짜 고통이 뭔지 내가 가르쳐 줄 테니까. 서둘러 이 새끼야. 안 그러면 저 인간 죽어. 그러니까 나 같은 놈 사냥할 때는 바짝 붙어 댕기셔야지. <laughs> 여 택배 왔어요. 닮았나? 아니다. 주예진 지 애미를 닮았나 보네. 애비 닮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 <laughs> 그러게 이 씨발 노인네야. 왜 이렇게 미친 듯이 덤벼들어? 미쳤어? 미친 거야? 잠깐만. 이 씨발. 이거 어떻게 해줘야 그 새끼가 약이 바짝 올라나? 응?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개, 개 이렇게? 이 새끼야? 어? 나 장경철이 올시다! 여보세요. 어떠냐? 이제 느낌이 와? 그러길래 왜 그렇게 지랄 떨며 덤비냐 덤비길, 이 겁대가리 막간 새끼야. 어? 네가 보기엔 누가 이긴 것 같아? 네가 이긴 것 같아? 내가 이긴 것 같아? 안녕하십니까. 시나리오를 읽는 남자 민생충입니다. 아, 벌써 이 악마를 보았다가 끝났네요. 네. 어, 저는 이 욕이라고는 제가 모르고 살다 보니까 어, 너무 힘들었어요. 저는 정말 아직도 내가 어떻게 그런 말을 했나 막 저는 이 진짜 이 심각성을 느꼈던 게, 음, 엘리베이터에서 그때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그 자주 보는 꼬맹이가 자꾸 이렇게 툭툭 건들더라고요. 장난치는 거죠. 근데 저도 모르게 이 새끼가 왜 이쪽만 건들지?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갑자기. 예. 그러니까 아, 이때 저도 아, 이거 좀 심각하다. 그래가지고 그 뒤로는 이제 제가 일부러 반대쪽에 탔죠. 그러니까 이제 이 친구가 다음부터는 그 왼쪽 반대쪽을 툭툭 건들길래 이제 밸런스가 맞게 됐죠. 뭐 아무튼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아무튼 간에 욕하지 마시고요. 착하게 사시고, 예? 부모님 말씀 잘 들으시고, 예, 이제 얘기, 부모, 부모님 말씀 잘 들으셔야 돼요. 알겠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음, 아주 간단하게 이 영화에 대한 뒷이야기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조심스럽게 한번 해볼까 합니다. 조심스럽게, 영어로 세이프티. 네. 첫 번째는요, 이 영화의 원제는 원래 아열대의 밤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촬영이 겨울에 들어가면서 이 제목이 바뀌게 됐다고 해요. 근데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이 악마를 보았다라는 제목이 조금 더 좋은 것 같네요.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두 번째는요, 어, 시나리오를 쓰신 박훈정 작가님께서 이 이야기를 어떻게 쓰게 됐는지 한 인터뷰에서 얘기한 게 있어요. 뭐라고 얘기를 하셨냐면은, 어, 이 악마를 보았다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댓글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연쇄살인범 검거를 다룬 뉴스, 뭐 관련 기사 댓글을 보면은 아, 이 그 글이야말로 정말 청소년 관람 불가거든요. 정말 잔인하고, 예? 근데 이 사람들은 그 댓글 보면서 통쾌하고 그래요. 또 이 언어적 폭력에 상당히 둔감한 거죠. 그때 제가 생각을 딱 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이거 한번 눈으로 직접 보게끔 한번 해줘 볼까? 이 악마를 보았다에서 이병헌 선배님이 맡은 역할이 이 연쇄살인범 최민식 선배님에게 하는 그런 행위들은 이 인터넷 댓글에 나오는 거예요. 다 댓글을 보면 막 저런 새끼는 아킬레스건을 그냥 끊어가지고 막 어쩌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거를 시나리오에 한번 그대로 구현을 해본 거죠. 그랬을 때 이 댓글을 보면서 통쾌했던 사람들이 과연 어떨까? 눈으로 직접 봐도 그렇게 통쾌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담겨진 작품들입니다.
그리고 이 시나리오를 가장 처음 본 사람은 최민식 배우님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최민식 배우님이 이게 너무 좋아서 이 김지운 감독님을 찾아가서 연출 권유를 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세 번째는요. 원래 두 주연이 누구였는지 아세요? 한석규 배우님과 최민식 배우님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조금 더 놀라운 사실은 연쇄살인범 역할이 바로 한석규 선배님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최민식 배우님이 국정원 역할을 맡게 된 거죠. 근데 제작사 측에서 이제 고민을 하는 과정 중에 시간이 이제 길어지게 되면서 예, 결국에는 이제 한석규 선배님은 빠지게 됐다고 합니다. 네. 참 이런 일들이 있네요. 근데 궁금해요. 저는 과연 그 두 분이서 했으면 어떤 또 작품이 나왔을지 예, 궁금합니다. 네, 네 번째. 그리고 이 작품이 만화책으로 이제 출시를 할 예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뭐 이제 큰 소식은 못 들었는데 어떻게 되고 있을지 되게 궁금하네요. 다섯 번째. 어, 한국에서는 그때 당시에 엄청난 연기들로 화제가 되긴 했지만 너무 잔인하다는 그런 이유로 극장에서 흥행은 사실 하지 못했었어요. 하지만 제이 차 시장에서 히트를 치게 됐죠. 그리고 해외에서는 영화 전문 매체 콜라이더에서는 이십일 세기 최고의 악당 십오 인 중에 장경철이 네, 육 위를 하게 됐습니다. 이 할리우드에서 리메이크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 진행은 아직까지는 밝혀지지 않은 상황이고요. 이미 김지운 감독님의 작품은 장화홍련 같은 경우에는 이미 안나와 알렉스라는 이름의 작품으로 리메이크가 된 적이 있고요. 그리고 달콤한 인생 또한 리메이크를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악마를 보았다와 달콤한 인생, 이 두 영화 정말 다 기다려집니다. 진심이에요 지금 저는. 네. 여섯 번째, 어, 이 영화에서 결말이 이병헌 씨가 이제 마지막으로 나와서 웃는지 우는지 모르는 되게 그 오묘한 알 수 없는 표정으로 이게 눈물을 흘리는 장면으로 엔딩이 되잖아요. 근데 이 김지운 감독님은 처음에 이 엔딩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병헌 배우님은 너무 마음에 들었던 거예요. 하지만 김지운 감독님이 결국 마음에 들지 않아서 하나의 더 엔딩을 찍어보자 라고 이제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읽었던 시나리오 그 마지막 엔딩을 찍게 되죠. 근데 이제 이병헌 씨는 아, 이것도 너무 좋다, 우리 그냥 이걸로 가는 게 좋겠다, 새로 찍은 이 엔딩으로 가시죠. 결국에는 김지운 감독님께서 예, 원래 영화에 나오는 엔딩의 표징이 조금 더 마음에 들어서 그걸로 이제 엔딩을 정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 외에도 몇 개의 이제 엔딩들이 더 있어요. 그중 한 개의 또 다른 엔딩은요, 아, 읽어드릴게요.
대호는 결국 장경철을 살해하고 토막낸 뒤 장경철의 인육을 갈비라고 속이고 장경철의 가족한테 전달한다. 아무것도 모르는 장경철의 가족이 육질이 좋다며 행복하게 식사를 하는 가운데 대호는 차 안에서 울다가 웃기를 반복한다. 이런 엔딩이 있습니다. 그러면 총 세 개의 엔딩이 있는 거죠. 세 개. 일곱 번째, 이 작품은 제한 상영가 판정을 두 번이나 받고 계속된 편집을 통해서 개봉 전날에야 청소년 관람 불가 등급을 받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네, 아우 힘들었겠네. 힘들었겠어. 여덟 번째, 어, 최민식 배우님은 이 작품을 준비하면서 정말 너무 힘들었다고 해요. 어떻게 보면 여태까지 출연한 작품들 중에서 가장 몰입을 적게 한 작품이라고 해요. 적게 했답니다. 말이 안 되지만 적게 했답니다. 가장 테크닉적으로 접근한, 예, 영화라고 하는데요. 정말 예, 무서워요. 무섭습니다. 아무튼 자, 여기까지가 악마를 보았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네, 다음에 한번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